안녕하세요, DAY6의 성진입니다. 오늘은 이제 또 제가 아주 특별한 소식으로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 여러분, 6월 8일이 혹시 어떤 날인지 다들 아실까요? 바로 저희 JYP 공식 온라인 스토어인 집샵의 오픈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집샵이 벌써 1주년을 맞이했다고 하는데요. 일단 축하하고 봐야죠. 네. 시간이 참 빠른 것 같아요. 예. 마이데이들 그리고 뭐 JYP를 사랑해주시는 모든 분들, 집샵 1주년을 기념해서 이제 다양하고 알찬 이벤트가 6월 한 달 내내 릴레이로 이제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관심과 사랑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DAY6의 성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DAY6의 영케이입니다. JYP 공식 온라인 스토어 집샵의 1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6월 8일부터 약 한 달간 집샵의 생일을 맞이해서 다양한 이벤트와 할인 혜택들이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우리 마이데이도 방문해주셔서 다양한 이벤트에 참여도 하고 혜택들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끝으로 제가 센스 있게 <laughs> 집샵 이행시하고 마무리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같이 운 띄워주세요. 집! 집샵에 있어요. DAY6의 모든 것. 샵! 쇼핑이 필요할 땐 집샵으로 찡긋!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DAY6의 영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